언니가 결혼식 날 신랑이 가난하다고 도망쳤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제가 대신 시집갔죠. 신랑은 건설회사에 다닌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신혼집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커다란 강남 아파트였어요. 여보, 장 보러 가고 싶은데. 돈이 부끄럽게 말했습니다. 우진 씨가 카드를 건네며 말했어요. 돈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쓰세요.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나왔는데 고급차 운전기사가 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사모님, 회장님께서 보내셨습니다. 알고 보니 남편은 건설회사 직원이 아니라 회장님이었어요. 뒤늦게 달려온 언니와 새어머니. 채린아, 그 집이 그런 집인 줄 몰랐어. 하지만 전 이미 행복했습니다. 진심으로 날 사랑해주는 사람 곁에서요.